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252호 제4면 기사입니다. 광명시 소하 1동 주민자치위원장, 사랑의 휠체어 기증. 소하 1동 행정복지센터는 8월 19일에 소하 1동 조현정 주민자치위원장의 대여용 휠체어 2대 기증식을 개최했다. 소하 1동 행정복지센터는 기증받은 휠체어를 거동이 불편한 노인, 장애인의 편의 제공과 일시적으로 부상을 입어 단기적으로 휠체어가 필요한 지역 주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대여 서비스 사업에 활용할 예정이다. 조현정 주민자치위원장은 갑작스러운 부상으로 소하 1동 행정복지센터의 휠체어 대여 서비스를 이용해보니 치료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다며 경제적인 사정으로 휠체어 구입이 어려운 분들이 편리하게 이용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기증에 나섰다고 뜻을 밝혔다. 또한 앞으로도 어려움에 처하신 분들의 눈높이에 맞추어 필요한 봉사를 하고 싶다고 덧붙였다. 박혜경 소하 1동장은 대가를 바라지 않는 순수한 마음으로 꾸준히 봉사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일임에도 지역 주민들을 위해 늘 봉사하는 소하 1동 조현정 주민자치위원장의 노고에 감사드린다며 그 따뜻한 마음을 고스란히 지역 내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소하 1동 행정복지센터 휠체어 대여 서비스는 휠체어 2대로 1인 2주간 신청을 통해 대여해주고 있으며 올해는 30명에게 빌려주어 거동불편자에게 중요한 이동수단으로 자리매김했다. 광명시 폭염 대비 저소득층 냉방용품 지원. 광명시 시장 박승원은 코로나19 사태 장기화와 여름철 폭염으로 독거 어르신들의 온열질환 사고 위험 증가에 따라 스스로 폭염에 대비할 수 있도록 고령 취약계층에게 냉방용품을 지원하였다. 시는 기초생활수급자 중 독거노인과 노인 부부의 무더위 온열질환 예방을 위해 지난 7월 긴급히 추경 예산을 편성하여 목걸이 선풍기, 아이스조끼 등을 지급하였다. 기존 취약계층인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대상자와 동행정복지센터의 신규 대상자 등 냉방용품 마련에 어려움을 겪는 취약계층 독거노인 및 노인 가구 1807가구를 선별 발굴하여 하안 소하노인종합복지관 생활지원사 100여 명이 8월 20일부터 집집마다 방문하여 폭염 예방 냉방물품을 전달하며 코로나19 안부 확인과 함께 폭염 행동 요령을 안내하였다. 독거노인 김 어르신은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신 선생님들 덕분에 올여름은 그 어느 때보다도 시원하게 보낼 것 같다. 시기에 맞춰 이것저것 챙겨주는 마음 씀씀이에 항상 고맙다. 며 냉방용품 지원 서비스에 고마움을 전달했다. 노인복지과 관계자는 올해는 폭염특보 발효 시 폭염 대응체계 강화, 폭염 예방 사업 홍보 등 실효성 있는 대책을 추진하여 어르신과 주민들의 불편과 폭염 피해를 최대한 줄여나가겠다고 전했다. 광주시 보건소 정신건강복지센터 청년정신건강 마인드링크 사업 추진. 광주시 보건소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청년정신건강치료비 지원 사업 및 청년정신건강증진 마인드링크 사업을 오는 9월부터 12월까지 추진한다고 19일 밝혔다. 청년정신건강 마인드링크 사업은 관내 대학교 등 청년 공간을 활용해 정신건강 고위험군 발굴을 위한 찾아가는 정신건강 상담실을 운영하고 인식개선 캠페인 및 홍보 활동을 실시할 예정이다. 또한 광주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등 지역 내 유관기관과 협력을 통해 청년 정신질환을 조기 발굴 개입해 적절한 치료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다. 청년 정신건강 치료비 지원 사업은 관내 거주 만 19 물결표 쌓인 34세의 청년을 대상으로 정신건강 진단 검사 비용, 외래진료 및 약제비 등에 소요되는 외래 본인 부담금을 연 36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한다. 정신질환과 관련 없는 치료비는 지원이 불가하며 치료비 지원은 예산 소진 상황에 따라 조기 마감될 수 있다.
센터 관계자는 조현병 등 중증 정신질환은 25세 전 75%가 발병하고 20대 전후 청년 4명 중 1명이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는 등 정신질환 치료에도 골든타임이 있다며 마인드링크 사업이 질환의 만성화를 막고 회복을 촉진해 사회복귀를 돕는 사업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한편 치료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광주시 정신건강복지센터 031 물결표 사인 762 물결표 사인 8728로 문의하면 된다. 광주시 취약계층 어르신 40가구에게 폭염 대비 에어컨 지원. 광주시는 20일 취약계층 어르신 40가구에게 에어컨을 지원하는 취약계층 어르신 냉방기기 지원사업 전달식을 개최했다. 이날 전달식에는 신동헌 시장이 참석, 어르신 3가구를 방문해 에어컨을 전달하고 어르신들의 안부와 건강을 살폈다. 이 사업은 광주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광주시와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의 사업을 신청해 진행되는 배분 사업으로 그동안 광주시민들의 이웃사랑 실천을 통해 모인 성금으로 추진됐다. 시와 광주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21일까지 40가구에 대한 에어컨 설치를 완료해 코로나19로 인해 집안에서 더운 여름을 보내야 하는 어르신들이 여름을 건강하게 보낼 수 있도록 할 예정이다. 신 시장은 이번 에어컨 지원으로 폭염에 취약한 어르신들이 무더운 여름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협의체와 함께 다양한 배분 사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광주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비대면 프로그램 우리 홈핑할까요? 운영. 광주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여름방학을 맞아 부모와 자녀가 함께 할 수 있는 체험활동을 통해 건강한 부모의 역할을 배울 수 있는 색다른 부모교육을 진행한다. 우리 홈핑할까요? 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부모교육은 신청한 가정이 홈캠핑을 할 수 있는 물품을 제공하고 페이스북에 업로드된 매뉴얼을 이용해 활동한다. 이번 부모교육은 집으로 떠나는 힐링여행으로 부모 자녀가 서로를 이해하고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며 추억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콘텐츠를 제공해 가정 내에서 즐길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구성했다. 매뉴얼에는 홈캠핑 활동 순서와 부모와 자녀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영상과 음악을 제공, 대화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이 되도록 했다. 또한 캠핑을 즐기는 동안 활동한 사진과 소감을 페이스북에 게시해 다른 가정의 모습도 함께 살펴볼 수 있다. 아울러 참여한 모든 가정에게는 활동 후 2021년 가족 캘린더를 제작해 선물하고 가족의 즐거운 추억을 오랜 시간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다. 우리 홈핑할까요? 는 초등학생이 있는 가정이 대상이며 20일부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지역번호 031-760-2219로 전화로 신청하면 된다. 선착순 50가정으로 진행되는 홈캠핑은 신청 후 물품을 수령하고 9월 6일까지 가정에서 즐거운 체험을 하면 된다. 자세한 내용은 페이스북에 업로드된 샵사인 광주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샵사인 우리 홈핑할까요? 를 참조하면 된다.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관계자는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관내 청소년들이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고 즐겁게 소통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다. 광명시 소하 1동 폭염 대비 장애인 20가구의 선풍기 지원.
광명시 소하 1동 행정복지센터 동장 박혜경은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 박종숙 주관으로 장애인 가정의 착한 바람 나눔 사업을 전개했다고 16일 밝혔다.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14일 장시간 실내에서 생활하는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 20여 가구의 선풍기를 전달하고 안부를 확인했다. 박종숙 민간위원장은 무더위와 습한 날씨로 고생하고 있는 우리 지역 이웃들에게 시원한 바람을 나누고 싶었다. 이번 행사명이 착한 바람 나눔이다. 착한 바람이 관내 곳곳에 불어 이웃들이 이웃을 돌보는 활동들이 멀리 퍼져나가길 바란다고 말했다. 아이콤정보통신, 광주시의 덴탈 마스크 10만 장 기부. 아이콤정보통신은 21일 광주시청을 방문, 코로나19 극복에 써달라며 덴탈 마스크 10만 장, 3천만 원 상당을 기부했다. 이날 기탁식에 참여한 이승열 대표는 코로나19가 지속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상황에서 광주시의 취약계층을 위해 마스크 기부를 결심하게 됐다고 기탁 소감을 밝혔다. 이에 대해 신동헌 시장은 아이콤정보통신의 마스크 기부에 깊은 감사를 드린다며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소중히 사용하도록 하겠다고 화답했다. 광주시 하절기 공중위생업소 지도 점검. 광주시는 관내 숙박업소 60개소 및 목욕장업 21개소에 대한 하절기 집중점검을 실시한다고 20일 밝혔다. 이번 집중점검은 오는 9월 29일까지 시민으로 구성된 명예공중위생감시원과 함께 합동으로 실시한다. 주요 점검 사항은 숙박업 에어컨 필터 청소 및 객실 침구 등의 위생 관련 사항, 레지오넬라 관련 소독 실시 및 수질 기준 준수 여부, 요금표 게시 등 공중위생 영업자 준수 사항 등이다. 점검 결과 경미한 사항은 즉시 시정 조치하고 적발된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행정처분 등의 조치를 취할 계획이다. 특히 코로나19 확산 방지와 관련해 방역수칙 준수 사항을 집중 지도 점검할 예정이다.